첫 번째로 고개를 뒤로 젖힐 때 통증이 있는 경우 할 수 있는 셀프 치료법입니다. 바른 자세로 앉으시고 우선 목뼈 아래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다 보면 쏙 들어간 부분이 있는데요. 그곳에 벨트를 걸어주세요. 고개를 살짝 젖혀주면 더 찾기가 쉽습니다. 그곳이 목뼈 4번과 5번 사이입니다. 그곳에 벨트를 걸고 줄을 살짝 앞쪽으로 당긴 상태로 눈 방향으로 올려주세요. 벨트를 당길 때 귀 아랫부분으로부터 해서 눈 방향으로 향하면 됩니다. 당기는 힘을 그대로 눈 방향을 유지하면서 천천히 목을 젖혀주세요. 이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눈과 손이 함께 움직이셔야 하고 움직이는 동안에 통증이 있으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통증이 없다면 그 방향으로 10회 3세트 하시고 2시간에 한 번씩 반복해주세요. 만약 통증이 있다면 중단하시고 벨트의 위치를 살짝 위쪽 또는 살짝 아래쪽에 줄을 걸고 다시 시도해보세요.
경추 4번과 5번 사이를 찾아서 멀리건 벨트를 걸어주세요. 양손은 앞으로 살짝 당긴 상태로 유지하세요. 벨트의 라인이 귓볼을 지나서 눈 방향으로 향하게 합니다. 벨트를 대각선 윗방향으로 살짝 당긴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천천히 머리를 뒤로 젖혔다가 제자리로 돌아오는 동작을 10회 반복합니다. 멀리건 벨트를 너무 강한 힘으로 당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통증이 있다면 동작을 멈추고 벨트의 위치를 위쪽 또는 아래쪽으로 조절하고 같은 동작을 다시 시도해보세요.